자, 지아님 반갑습니다. 자, 지금 물밑 때문에 와, 정신이 지금 나, 나와가지고 지금 와, 너무 힘드네 여기. 물밑 이거 좀 너무 말이 안 돼요. 이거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 물밑 물밑 시련 이렇게 어려운가 진짜 싶을 정도로 너무 꼬이네요. 꼬여. 지금 다행히 이번 판 출구 상점 한쪽이 출구 바로 옆이거든요. 이번 판 어떻게 될지. 아, 이게 고혹방 같은 데가 고혹방이 아니다 이게. 어, 고혹방인 것 같은데 하는 방이 그 방이 아니야. 고혹방인 것 같은데 했는데 아니에요. 딱 들어가 보면 계속 이래. <laughs> 아, 유골이 저기 있네. 이런 판을 깨줘야 되는데 참 억가가, 억가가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지금 상황이. 벌써? 아, 애기방이야. 아, 아, 애기방이님. 아니 이거, 아 잠깐만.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시간 이거? 어, 나이스. 어우, 다행이다. 다시 왔어. 거울 반대편이 출구라서 이게 좀 에바예요 지금 상황이. 봉인이 안 됐네 신기하게. 야 맞다. 아, 나, 야 맞다. 아마테라스 사용하자. 나 뭐하냐? 야 아마테라스 껴가지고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녹이고 그냥 끝내면 되겠다. 그러네. 나 뭐하냐 지금? 아 근데 지금 열쇠가 없구나. 아 그러네. 열쇠가 없네 열쇠가. 아 지금 열쇠가 없구나 내가. 이거 완전 변수인데 이러면? 와 씨, 어쩌지 이거? 열쇠가 없었어 내가. 열쇠가. 랭카전 반갑습니다. 지금 개쩌는 게 뭐냐면은 반, 반대편이 짜잔 출구예요. 출구. 빠르게 열쇠 빨리 파밍하죠. 야 반갑습니다. 예, 지금 계속 삼십 번 넘게 이게 try가 계속 나, 나 try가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지금 정신이 너무 없어. 자, 시온방일 수 있으니까 조심. 저도 게임 무서워. 이게, 이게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그냥 무서운 게 아니라 야 또 어이없게 은신메달 까, 까일까봐 무서워. 오! 야! 오케이. 자. 야 트라우마 어디 갔냐 얘. 열쇠 한 개만 더 나오면 끝나는데? 아까 이거 육을 내가 안 먹었어. 야, 심지어 안 먹었네. 나이스. 아, 아래에서, 아래에서 먹고 오자. 자, 아래에서 먹고 오죠. 트라우마 여기서 오네. 얘 태우죠? 얘 태워야 돼. 아, 이제 시온방 나와주면 좋겠네. 시온방. 열쇠가 나와주면 좋겠는데. 열쇠. 그럼 진짜 이제, 이제 열쇠만 나와주면 끝나는 거야 게임. 아, 여기 중앙이라 약간 듣지 않을까? 아, 안 듣네. 아, 아, 열쇠 제발 열쇠 제발 열쇠 진짜 이러지 마.
아, 열쇠. 유곡을 먹지 말자. 아, 진짜 이거 열쇠 나오면 이번 판 끝, 끝이야, 끝. 아, 이거 가, 여기 못 가네? 아, 아니, 갈 수 있나? 어, 왜, 나이, nice, nice, nice. 길 뚫려있어. 권총, 야, 오히려, 어, 권총, 야, 권총, 야, 가자, 야, 가자. 야, 권총이야, 권총! 권총! 권총이에요, 여러분들. 네, 삼십 트 실패했어요, 저. 다 실패했어, 다. 아, 이거 체력이 좀, 여기 있네. 얍. 뛰어, 뛰어, 뛰어. 오, 나 이거 안 먹었어? 나이스. 야, 나 이거 안 먹었네, 개꿀. 어디야, 그래서. 아, 이게 길이 너무 헷갈려. 이제 먹고 가죠, 이제. 여긴지, 저긴지. 아, 저기 출구 맞네요. 일단 이번 판 존나 빨리 깼거든요? 이거, 이거 하자. 이번 판이 상점 운이 좋아가지고 진짜 개빨리 깬 거 맞는데, 자, 과 이번 판 어떨지. 야, 시간 많잖아. 야, 잠깐만. 이거, 아, 그냥 빨리 가자. 체력 메달 챙겨야 돼. 그냥 가. 과연 결과는? 이거 빨리 가야 돼. 체력 메달 때문에. 결과는 과연 드디어 에스에스 찍습니까? 과연? 음, 나이스! 야, 결국 삼십 몇 트 하니까 이게 운, 운 좋은 판 나와서 이걸 이렇게 금메달 퍼펙으로 가져갑니다. 야, 이거에 드디어 이게, 이게, 이게 드디어 됩니다. 이게, 야. 와, 이제 저도 이제 드디어 백일 퍼센트 유저입니다. 야, 감사합니다. 이히, 야, 방제 바꿔. 방제 바꿔. 야, 야, 일실라트, 일실라 드디어 에스에스. 백일 퍼센트 오너.
야, 씨, 드디어 백일 퍼센트 맞습니까? 확-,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혹시 몰라? 백일 퍼센트 아니, 백일 퍼센트 아닐 수 있어요. 야, 백일 퍼센트. 야, 물밑 시련이 진짜 거의 삼십 몇 트를 했는데 겨우, 겨우, 겨우 해가지고 이제 드디어 달성했네요. 이제 나한테 남은 건 뭐다? 이제 아수라 댄디다. 아, 드디어 했네요 이거. 야, 정작 이번 판, 야, 이 조합으로 갔거든요? 아니 이게 항상 뭔가 라그란지님이 들어오셨다가 나, 나가면은 뭔가 분위기가 바-, 바뀐다? 이게, 이게 겁나 신기해. 라그란지님이 조금 팁 주시고 저 거기서 조금 변형해가지고 조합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갔거든요. 거의 한 일 리터만 했겠네 이걸. 와, 삼십 몇 틀 내가 고생했는데 이게 은근히 뭐가 있나봐요. 아, 아니 확실한 건 지금 지안님도 오셔가지고 지안님, 렌카제님 오셔서 깼지. 야, 맞네. 지금 계신 분, 계시, 계신 분 덕분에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렌카짐과 지안님의 기운을 받아서 드디어 깼습니다. 이제, 이제 뭐, 이제 그거 뭐야, 뜨구나. 이제 아수라 댄디만 하면 되네. 야, 뉴비가 괜찮을까요? 네, 오히려 괜찮아요. 자, 뉴비, 자, 뉴비 입장인데요. 자, 제가 뉴비 입장이 돼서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